안녕하세요, 졸라입니다. 이번 영상은 좀비 드루이드 최종 버전으로 릴리트까지 클리어하는 장비와 스킬까지 추가해서 사냥꾼의 정점 활용 방법을 잘 모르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 사용법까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사냥꾼의 정점을 사용하는 이유는 대방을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그 방어의 대체제로 4초간 70% 데미지 감소를 받을 수 있는 쇠약의 포효를 자주 사용하기 위한 용도입니다. 사용 방식은 늑대인간 변신 기술로 몹을 죽이면 곰기술의 대기시간이나 마나 소모가 사라지게 되고, 곰변신 기술로 몹을 죽이게 되면 늑대인간 변신 기술 사용 시 체력을 회복하게 됩니다. 아래 버프창을 보시면 곰머리 옆에 위로 화살표 2개 있는 표시가 쇠약의 포효를 무료로 사용할 수 있다는 플러스 1의 의미를 가지는 표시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상시로 유지하면서 위험할 때마다 쇠약의 포효를 사용하면 위기의 순간이 평안해집니다. 버프 수량 때문에 플러스 1 버프가 잘 보이지 않지만 사냥을 하시다 보면 몹이 죽는 수량을 보고 대충 감을 잡으실 수 있고, 플러스 1이 없는 순간에 쇠약을 사용하시게 되면 쇠약 쿨 타임이 다 돌아갈 때까지 사용하지 못하니 조금은 신중하고 경험이 필요합니다. 시즌1과는 다르게 발톱의 데미지가 상향되어 몹을 죽일 가능성이 높아진 점에 착안했기에 테스트를 진행했고 충분히 성능도 검증한 뒤에 사용하는 것이니 조금만 익숙해지시면 탄탄한 방어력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듀리엘 파밍을 많이 하셨다면 티볼트의 바지를 하나씩은 가지고 계실 텐데, 방어가 단단하시다면 티볼트의 바지를 착용하고 백단을 도시는 것도 딜 상승으로 교전을 짧게 할 수 있어서 좋은 선택입니다. 위험하면 쇠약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얼마 전 릴리트를 도전하게 되었는데 8시간 정도 만에 클리어했습니다. 그 당시 사용했던 스킬과 교체된 위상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장비는 사냥꾼의 정점을 빼고 유혹 반지에 검의 달인 위상을 넣어서 데미지 상승 효과를 얻었고, 바지도 위세의 위상을 사용 중인 바지를 티볼트의 바지로 교체했습니다. 딜 증가는 확실했고 효과가 좋았습니다. 신발도 교체가 필요합니다. 공격 시 피하기 재사용 시간 감소 옵션은 사용이 어려워서 동일 위상에 피하기 충전 횟수 3회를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한방 끔살이 나기 때문에 릴리트 전에는 쇠약의 포효를 빼고 위기 탈출용으로 짓밟기와 죽음 패턴에서는 궁극기인 대격변 대신 찢어발기기를 사용해서 진행했습니다. 뒤에 나오는 릴리트 킬 영상을 보시면 릴리트가 내려오는 패턴을 만들기 위해 구석으로 가고 쫄몹이 나왔을 때 모아서 잡거나 타이밍을 맞추는 장면들이 있습니다. 이걸 참고하시면 릴리트 클리어에 도움이 되실 것 같아서 풀 영상을 후반에 넣을 테니 참고하셔서 디아의 컨텐츠 모두를 즐기시기 바랍니다. 좀비 드루이드의 최종 빌드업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졸바.
준비가 안 됐어.
그래서 절차를 지키지 않으면 무시무시해지니까 절차를 조금 지키면서 합시다. 어디다 뿌려놨어? 근데 네, 바지 바꿨습니다. 오케이. 자, 생각을 해야지. 아니에요. 빨리 빠지고 있어요. 빨리 빠지고 있는 게 맞습니다. 그렇지. 여기서 안 딸려가려면 이렇게 해야죠. 기절해.
준비가 안 됐어.
이야. 왜 안 죽어? 여보세요? 쟤 왜 안 죽어요? 뭐 어떻게 된 거야? 잠깐만, 이거 뭐 어떻게 되는 거예요, 지금? 이거 이상해. 아니, 이게 뭐냐고.
준비가 안 됐어.
아이씨. 야, 안 죽어.
준비가 안 됐어.
이거 뭐 어떻게 되는 거예요? 야, 돌아버리겠다. 뭐야, 이게? 뭐 어떻게 된 거예요? 없어. 오! 야, 깼다. <laughs> 깼다. 아, 깼다. 아. 야, 깼다. 야, 이거 몇 분 됐죠? 방송 킨지 몇 분 됐냐? <laughs> 18분이야 또? 아, 18분 만에. 네? 아니요. 야, 이거 깼어. <laughs> 잠깐만. 이게 실화인가? 아, 나 왜 이렇게 잘 피했어? 저 왜 이렇게 잘 피하죠? 와, 놀랍다.